염해일의 팔순기념으로 생일주간인 2025년 6월 22일 일요일부터 6월 26일 목요일까지 4박 5일간 장가계 여행하고 생일 다음 주인 우리 손주 8명이 모두 모일 수 있는 2025년 7월 5일 토요일에 외부 손님 없이 우리 가족 16명이 다고리에서 모여 염해일의 팔순잔치하기로 우리 아들들이 계획하였다. 그래서 내 생일주인 2025년 6월 20일 일요일에 장가계 여행을 떠나고 있다. 장가계 여행을 떠나기 전에 일정표를 보고 내가 여행할 곳인 장가계를 인터넷으로 공부한 내용은 다음과 같다. 1일째 1. 17시 대구국제공항 직결. 2. 19시 15분 대구국제공항 출발. 3. 21시 30분 장가계공항 도착 가이드 미팅. 2일째 관광. 1. 천자연 자연보호구 등정 케이블카. 천자산 케이블카는 전체 길이가 2084m이며 상하 높이 차이는 692m이다. 보통 한 대의 케이블카에 6명 정도가 탈 수 있으며 전체적으로는 1시간에 약 총 960명의 승객을 수송할 수 있다. 운행시간은 편도의 경우 6분 20초, 26초이지만 날씨에 따라 다소 변동이 있다. 2. 어필봉. 수많은 봉우리가 줄지어 있는 천자산의 긴 세 개의 돌봉우리 위로 소나무가 푸르게 자라고 있는데 마치 한 폭의 산수화를 연상시키게 한다. 봉우리의 모습이 마치 붓을 거꾸로 꽂아놓은 듯한 모습과 같다고 한다. 과거 황제가 직접 사용했던 붓인 위비, 어필이 그대로 땅에 꽂혀 봉우리가 되었다 하여 어필봉이라 이름 붙여졌다고 한다. 3. 하룡공원. 중국의 10대 원수 하룡장군의 동상이 있는 공원. 하룡공원이라는 네 글자의 이름은 1995년 3월에 강택민 총서기가 직접 쓴 것이라고 한다. 4. 서해. 수천 개의 봉우리와 숲이 운무에 쌓이면서 석림들로 바다를 이룬다. 황제를 호위하는 천군만마의 기세에 의해 솟아있다. 석림 중에서 가장 기이한 두 개의 작은 바위 사이에 끼어있는 조그만한 돌이 해마다 한 번씩 3 내지 4분 빛을 뿌리는 기적을 일으킨다. 4. 선녀산락.
선녀산나는 천자산 자연보호구에 위치한 풍경구로서 석봉이 운단에 서 있고 산아래와 산허리에 야생꽃이 목화밭처럼 펼쳐져 있다. 매년 봄과 여름이 되면 바람이 불어오는 구름의 모습이 선녀와 같다고 해서 선녀산나란 이름을 붙여졌다. 주변에 크고 작은 수백 개의 봉우리가 솟아있다. 원가계 풍경구 관광. 아바타에서 나왔던 바위 기둥이 바로 금곤주이다. 금곤주는 400 내지 500m나 되는 커다란 돌기둥으로 하늘을 떠받친 기둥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다. 영화에서 보았던 기괴한 바위가 12만 개나 되며 산림이 차지하는 비율이 97% 이상의 원시 자생림으로 이루어져 있다. 원가계는 장가계 국가산림공원 북쪽에 위치한 곳으로 장가계 관광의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다. 세계에서 가장 큰 산수화로 불리는 십리화랑을 비롯하여 정신을 잃을 정도로 아름답다는 미혼대, 세계 절경 중의 하나인 어필봉과 절벽과 절벽 사이를 이은 다리 천하제일교 등의 명소를 만날 수 있으며 영화 아바타를 원가계 풍경구에서 촬영하면서 그 유명세가 더 높아지게 되었다.